자, 지금 화면 가운데 저 앞쪽에 보십시오. 지금 좀 멀리서 보니까 큰 둥그름한 게 있습니다. 제가 보기는 뭐 뎅구알인지 아니면 글쎄 뭘까요? 공룡알인지 타조알일까? 아닌데 보자. 타조알 여기 와서 뭐 알을 놓을 이유는 없고요. 자, 가까이 갑니다. 와, 야, 좋다. 아주 동글동글한 타조알 비슷한, 제가 만져보니까 그냥 바닷가에 돌입니다. 아마 돌이 워낙 이렇게 보기 좋아서 어떤 분이 주워서 가다가 이 풀밭에 버려놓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사실 저 밑에서 볼 때는 뭐 공룡알이나 타조알로 봤죠. 야, 잘생긴 돌이다.